오늘은 프리다이빙 수업 두 번째 날이다. 스태틱 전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긴장 완화하는 중. 몸과 마음의 긴장을 최대한 풀어야 스태틱을 할 때 산소 소비가 줄고 더 오래 숨을 참을 수 있다. AIDA 레벨2 기준 2분 이상 숨을 참아야 합격이다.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물 밖에서 연습. 회복 호흡. 그리고 I'm okay. 첫 스태틱 후기 말하는 중. 나는 숨이 모자랄 때 온몸이 찌릿찌릿해지면서 모든 근육에 힘이 빠진다. 선생님이 엄청 열심히 설명해 주셨는데 영상에선 하나도 들리지 않는다. 본격적인 스태틱 타임. 워밍업으로 1분 숨참기 도전. 스태틱을 시작하기 전 충분히 준비 호흡하면서 긴장을 풀어본다. 마지막 최종 호흡 후 입에서 스노클을 빼고 시작! 계속 몸의 긴장을 풀 수 있게 도와주신다.
멋있어!
다리 앞으로 가져오고.
버디와 눈을 마주치며 회복호흡. 솔직히 이전까지는 왜 회복호흡을 해야 하는지 몰랐다. 근데 스태틱을 하면서 깨달았다. 회복호흡을 안 하면 죽는구나.
1분 됐고 이제 나올 준비할게요. 천천히 다리 앞으로 가져오고.
스태틱을 마칠 때는 두 다리로 먼저 몸을 지탱한 후 일어나야 안전하다. 무난히 성공! 이제는 실전이다. 2분 이상을 참아야 AIDA 레벨2 합격이다. 스태틱 종목은 다이버의 긴장 완화를 위해 다양한 요구사항을 요청할 수 있다. 원하는 시간 간격으로 알려달라 또는 따뜻한 물을 등에 뿌려달라 등. 나는 1분부터 30초 간격으로 시간을 알려달라고 했다.
1분 30초. 좀 더 해볼게요. 할 수 있어. 좀 더 힘 풀고 넘길 수 있다.
Contraction 오기 시작.
넘길 수 있어요.
사람이 죽기 직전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간다는 게 뭔지 알게 되었다.
10초만 더 해볼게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나는 정확히 3번 꼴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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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다.
더 할 수 있으면 더 하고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넘길 수 있다.
안 돼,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
2분 20초.
2분 20초? 일단 회복호흡. 자동으로 합투 합투가 됨.
괜찮아요. 계속 회복호흡 더 해주세요. 더, 더, 더.
이래서 회복호흡을 하는 거구나.
괜찮아요? 괜찮아요? 좋아, 좋아, 좋아. 2분 27초. 와,
정신이 하나도 없음. 와, 진짜 죽을 뻔.
10초만 더 버틸게요. 10초만요. 이랬는데 2분을 얘기 안 해주는 거야. 와, 죽겠다. 2분 언제 돼? 이러면서. 근데 갑자기 이러면서.
그렇게 그녀들의 수다는 한동안 계속되었다.
자, 바로 받치고 안면장비 제거하고.
다음은 자격증 교육의 꽃, 레스큐입니다.
자, 그다음 뭐 해야 돼요?
침 공격! 더러우면 빨리 일어나라!
제대로 불고 있어. 자,
가 아니고 눈 주변에 있는 물기를 날려주면서 숨 쉬라고 알려주는 것.
좋아요.
이때다 싶어 많이 때린 거 아님.
자, 숨 안 쉬어. 그럼 기도 개방하고.
레스큐에는 여러 단계가 있다. 약자로 SAFE 그리고 BTT. SAFE, 위험에 처한 다이버를 수면으로 끌어올리기, 기도 확보하기, 얼굴에 있는 장비, 마스크, 스노클 제거. BTT, 눈 주위에 바람을 불어 물기를 날리면서 숨 쉴 수 있음을 알리기. 뺨 두드리기, 이름을 부르며 말하기. 그럼에도 반응이 없으면 인공호흡 및 구조대 신고 등 다른 조치를 취해야 한다. 나의 극진한 구호 조치로 부활 성공!
오케이, 부활. 자, <laughs> 자, 김치 먹고.
다음은 바꿔서
네, 좋아요. 안면장비 제거하고, 손 털고.
이름을 불러야 뇌가 빠르게 반응하여 자신의 상황을 빠르게 인식할 수 있다고 한다.
빨리 숨 쉬어봐. 쉬어. 자, 호흡이 안 돌아온다.
인공호흡 실시.
숨 쉬어.
나 좀 죽은 척 잘하는 듯.
네, 자, 부활했습니다. 네.
Good job.
<laughs> 잘하셨어요.
다음은 바쁘다 바빠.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뭐하고 있는지 다 아시죠? Free Immersion Foot First로 5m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확실히 저번보다는 수월하게 내려오네요. 가뿐히 성공! 다음은 나의 차례. 과연 나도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? 차분히 equalizing 하면서 내려가고 있다. 좀만 더 힘내. Oh yeah, 성공!
마지막까지 equalizing에 힘쓰는 중. 이젠 foot first는 가뿐하다. 다음은 남아있는 우리들의 복병 헤드 퍼스트. 실은 첫 수업 후 오키나와에 스노클링을 하러 다녀왔는데 아직 안 배운 덕다이빙을 엄청 열심히 연습하고 왔다. 그래서 그런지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확실히 익힌 것 같다. 하지만 머리가 밑으로 가면 equalizing이 아직도 힘듦. 나도 두려움을 안고 도전! 근데 equal이 안 돼서 내려갈 생각을 안 해. 최대한 equal을 뚫어보려고 집중하는 중이다. 뭐 뚫렸나? 아니네. 너무 안쓰럽다. 힘내라, 과거의 나여. 언젠간 뚫린단다. 파이팅!